안녕하세요. 오늘 할 게임은 다크디셉션 공포 원숭이 게임입니다. 별로 안 무섭다고 해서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새 게임? 예.
Dark deception.
다크디셉션. 무섭나요? 자기소개 해봐요, 그럼. 오늘 게스트가 있어요. 자기소개 해봐요.
저는 오늘 새로 나온 돼지 엄마의 동생 돼지 아이예요.
비어스 무도회장, 볼룸.
The pieces to a powerful ring are hidden in nightmares behind each of these portals.
반지의 조각들이 포탈 속에 숨어져 있다.
Find them and bring them to me, and you'll get your wish.
포탈이 10개네. 반지 조각 찾아서 갖다 주면 네 소원을 이룰 수 있어.
And you'll find there are fates far worse than death awaiting you.
ASD로 움직일 수 있고. 빨리 달리긴 뭐지? 시프트 누르면 빨리 달릴 수 있네. 한번 올라가 볼까? 못 가. 끊겼어. 점프! 점프는 없고. 우선 ASD랑 시프트 키로 빨리 질주할 수 있는, 지금 조작키가 그거밖에 없고, 첫 번째 그 미션이 열렸다. 괴물원숭이네. 여기 한번 들어가 볼까?
Clock's ticking.
시간이 가고 있어. 다시 돌아갈 순 다시 돌아갔어. 제한 시간이 있나?
Clock's ticking.
Clock ticking. 지도 같은 거 있으면 좋을 텐데. 시프트로 질주! 스태미너가 없어서 좋다. Monkey Business? Monkey Business map이야.
What a charming little hotel.
작은 호텔.
Bring back any memories.
옛날에 생각나는 거 없는데? 이게 반지 조각인가? 똥똥, 누구 계시나요? 똥똥. 우편물. Welcome, breakfast and murder? Free every day until. 아, 환영합니다. 아침 식사와 살인? 매일 무료. 아침 10시까지. 이상한 호텔이네. 아침밥이랑 살인을 제공한다고? 어머! 헉! 놀라지 않았나요?
네.
저 좀 놀랐어요.
뭐지? 엘리베이터 소리가 났어. 원숭이 액자가 있고 이것도 넘어지나? 뭐야, 쟤 뭐야? 저 끝에서 원숭이가 쳐다보고 있네. 원숭이 3마리. 원숭이 호텔이네. 몽키 호텔. 원숭아 안녕? 가서 만나야 되나? 뭔데? 원숭이 도망갔어. 이걸 타라는 건가? 원숭이를 따라가야 되나? 아니, 원숭이한테 도망치는 게임이라고 알고 있는데. 뭐야? 다시 열리네. 차, 차, 차. 들어갔어.
Going up.
올라갑니다. 와, 엘리베이터가 엄청 오래된 것 같은데. 숫자도 없네. 불이 꺼졌어. 점프. 이게 뭐지?
Now listen closely.
이제 내 말 잘 들어.
See those floating bits of crystal?
저기. 아, tutorial skip하려면 P를 눌러라.
Those are soul shards.
영혼 조각.
Fragments of human spirit scattered throughout the halls of this little place. Each crystal is the remnant of one who has met their end.
이 수정 조각을 모으는 건가 보다.
Gather them all, and the first ring piece will be yours.
영혼 조각 모으면 첫 번째 반지?
One more thing. You're not alone.
나 혼자만 있는 게 아니라고?
There are monsters and they're looking.
괴물? 괴물이 날 찾고 있어.
Here, you'll need this. It can detect each shard's location.
뭐지? Space to toggle the tablet?
It was left by the last guest. It disappointed me.
아, 스페이스 누르면 나오네.
Very clever. It's not a very fast one.
우선 여기서
Enough instruction. Break those boards and let's get this party started.
collect. 이건 못 가져가나? 손바닥 떴다. Collect. 아, 모든 조각을 다 모은 다음에 깰 수 있다고? 그래. 뭐지, 왜 안 열려? 열어주세요. 우선 여기부터 깰까? 먹었어. 어느 쪽으로 가지? 우선 이쪽으로 가보자. 이걸 다 먹어야 되는데 이 지도가 어디야!
Be careful you don't let them stab you in the face.
목숨 2개 남았어. 진짜 깜짝 놀랐다, 그치? 갑자기 나타나. 아, 먹은 거는 이제 리셋이 안 되구나. 호텔 방문 하나하나 다 확인해야겠다. 그래서 열리는 거 있으면 거기로 도망치는 걸로. 아, 아니, 지도에서 너무 길이 많아서 지도 보면서 다녀야 되는데 정신이 없어.
어디 뭐 누가 오고 있는 거야? 뭔가 소리가 나. 뒤에서 누가 오나 봐. <laughs> 대박 무서워. 이렇게 해야지 어떻게 깨? 아니, 원숭이가 어디 있는지 좀 알려주지. 너무 어렵잖아. 먼저 앞으로, 여기서 앞으로 갔다가 왼쪽으로 가야겠다. 천천히 가야겠어. 그래야 뒷걸음질 치면서 도망을 가니까 천천히. 맵을 보면서 천천히. 왠지 여기 왠지 불안한데? 어, 뭐야? 아! 아, 뭐야, 왜 앞에서 나와? 다시 마지막 체크 포인트로 가기. 그래, 처음이니까 S등급 못 얻어도 돼. 아, 너무 무서운데? 문 언제 이렇게 다 확인하고 다녀? 뭔가 불안해. 뭔가 이상한 소리가 났어. 여기 이거 먹어야 된다고요. 제발. 어디? 아, 뒤에서 나왔어. 씨. 아.
Pretty easy to root for the monkey.
스턴 구슬에는 오디오 타이머가 있습니다. 소리가 멈추면 다시 앞에 가서 보자. 아니, 왜 이렇게 난이도가 쉬운 걸로 했는데 왜 이렇게 어려운 거야? 지금 수정구슬 260개 남았다고? 아, 이렇게 해서 언제 깨냐? 까꿍. 아, 씨, 뭐야? 저 뭐야? 아, 비켜, 비켜, 비켜! 도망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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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쳐. 나 먹으면서 도망쳐. 아, 어떡해! 아, 뭐야? 아, 오디오 구슬. 멈추면 적들이 움직인다? 누가 두드리는 거야? 거기 누구 있나요? 문 열어봐. 아, 이걸 언제 다 먹냐고. 254개 남았잖아.
아씨, 아씨, 뭐야. 오씨, 아씨. 아, 방금 뒤에서 문 열려가지고 쫓아오려고 했는데. 다시 마지막 체크포인트로 가기. 아, 너무 크게 놀라는 것 같지, 그지?
응.
아, 생각보다 너무 무서워가지고 소리를 몇 번이나 지르는 거야. 아, 이렇게 해가지고 언제 다 깰 수나 있을까? 아, 뭐야. 방금 여기서 안녕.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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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아.
Nobody liked you anyway.
아, 어렵다. 내가 게임을 너무 못하나 봐. 아, 248개 언제 다 찾냐고. 안 되겠어. 반대 방향으로 가야지. 앞만 보고 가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도망쳐, 도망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도망치면서 먹어, 도망치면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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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한 바퀴 돌아. 또 돌려, 또 돌려. 아이씨. 어어어. 어떻게, 제발, 제발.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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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어디. 어디. 다시 집으로 들어가. 아, 숨었어. 아, 왜 여기까지 따라와? 미쳤나봐. 내가 있었던 데까지 따라왔어. 목숨 또 하나 남았잖아. 이제 배경음악도 안 나오네. 아, 두 개. 저 앞에도 또 있다. 뭔 소리야? 뒤에 누가 와? 뒤에 또 있어? 그냥 가는 거야. 진짜 뭐야? 아씨. 이런 식으로 해서 다 먹을 수도 있겠다. 마지막 체크 포인트로 가기. 204개 남았어. 아, 언제 204개 먹냐? 아이씨. 아, 두드리지 마. 안 갈 거니까. 천천히 가야겠어. 어이씨, 아, 씨, 어, 씨, 어, 근데 도망가. 우리 집으로 도망가. 야. 가자, 가자, 가자. 안 돼, 안 돼. 절대. 앞에서 또 나타나면 어떡하지? 아, 계속 쫓아와. 뭐야, 여긴 또. 식당 같은데? 뭐야. 따돌려, 따돌리기, 따돌리기. 어씨, 어. 어이씨, 아, 진짜. 어떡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계속 쫓아, 계속, 계속 쫓아. 아직도 쫓아와? 씨, 계속 쫓아오고 있어. 원숭이 웬 말이야. 아, 계속 쫓아가.
지금도 쫓아오는 소리 나는 거 봐. 안 돼! 계속 먹어, 먹어, 먹어. 워닝? 아, 많이 먹었다 이거야? 좀 따돌린 것 같네. 또 소리 나, 또.
You've gathered half of the
절반 모았어, 절반.
I would have thought you would have been shredded by
씨, 아, 씨! 뒤로 갈걸.
Let them stab you in the face.
아, 이 많은 문 중에 언제 열고 다녀. 130개 남았네.
이 정도면 잘한 거 아니야?
지금 하다 보니까 좀 기술이 느는 것 같은데, 그래도 어느 세월에 이 문을 다 확인하고 열고 다니냐? 이제 소리 난다, 소리 나. 소리 나. 오, 계속 소리 나고 있어. 전력 질주! 막다른 길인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쫓아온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응.
제발, 제발. 많이 먹고 죽을 수 있게. 안 돼! 아!
Pretty easy to
아, 목숨도 한 개.
아씨, 100개 남았네.
이게
근데 지도가 다행히 연결이 된 것 같아.
106개.
지금 이쪽으로 가볼까?
그냥 가는 대로 가. 응.
천천히.
어차피 또 죽을 건데.
진짜, 아, 진짜, 진짜, 진짜 깜짝 놀랐잖아. 뭔 소리야? 뭔 소리야? 어딘데? 아씨! 아, 왜 앞에서 나오냐고. 다시 마지막 체크 포인트로 가기. 무슨 보라색 표시가 났어. 내가 뭘 먹었나 봐. 원숭이 있는 방향이 표시가 되는데?
아, 원숭이가 저쪽에 있다는 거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도망쳐. 도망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갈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가자, 가자, 가자.
응, 아주 잘 먹으면.
앞쪽에 있다는데? 씨, 아, 뭐야. 원숭이 왜 이렇게 빨라? 아, 씨.
It helps if you don't let them stab you in the face.
네가 언제?
아, 조각 표시구나. 원숭이 표시가 아니고. 아까 지도에서 그 분홍색 표시가 조각 표시네. 지도 길을 알려주는 거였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좀 많이 있나?
이렇게 하면 쭈르륵 나와서.
그냥 가.
아! 아, 뭐 갑자기 달려와. 다시 몇 개 남았지? 73개.
와, 이거
뒤쪽으로 가야 돼. 이쪽으로. 오, 이쪽 많다. 아, 문은 왜 하나도 안 열리냐?
공룡 구간이 아니고 원숭이가 나오는 공간 아니야?
그냥 가, 그냥 달려. 그냥 달려. 이런 식으로 쭉쭉 먹어, 쭉쭉. 뭔 소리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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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 깜짝.
아. 56개?
오, 드디어 적게 남아서 다행이다. 적게 남은 거라도 감사하다고 생각해.
저기 있는 3개를 먹고. 어, 씨, 아, 뭐야. 아, 왜 이렇게 어려워? 옵션. 게임 플레이. 이지 모드 맞는데 너무 어렵다. 53개 언제 다 먹나?
아니,
아, 뭔 소리야 또. 누가 와, 누가. 누가 오는데. 아씨, 아, 참. 아. 지친다, 지쳐.
이런.
이렇게 해서 언제 다 먹냐. 어, 여기 좀 많아.
오, 그렇지, 그렇지. 응.
아.
알았니?
너무 많이 마주쳐서 이제 놀라지도 않아. 44개 남았어.
응, 깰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깰 순 있는데 원숭이 갈수록 많이 마주쳐가지고.
그만큼 이걸 더 많이 먹을수록 어려워진다는 거 아니야?
어, 이거 안 돼, 안 돼! 아, 뭐야.
또 목숨 한 개야.
아. 39개? 이렇게 가는 게 빠르겠다. 아씨, 뭐야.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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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 길 잘못 들었어. 아, 길 잘못 들었어. 20개 남았나? 30개. 아, 왜 이렇게 늦게 먹어? 이건 너무하잖아.
딱 30개야. 딱 짝수인 30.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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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또 이상한 소리 나고 있는데. 끝! 아씨. 아, 왜 이렇게 못해? 아, 이런. 18개? 저쪽으로. 그렇지. 뭐 뒤에서 오고 있다는 거야 지금? 그치, 그치, 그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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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마우스 중간 폰도 눌러야지. 아, 그래야 바로 뒤로 도망을 치지. 12개 남았어.
오, 12개니까 다.
아, 뒤쪽으로?
12개. 한 번도 바꿔주기.
아, 진짜. 눌러서 바로 도망갔어야지. 8개 남았는데 지금 8개, 어? 못 깨는 거야?
8개를 못 깨는 거야. 정말. 8개를.
여기에 다 있나? 한 개 남았어. 한 개.
한 개는 솔직히 할 수 있지. 한 개만 먹고.
어, 저기 있어, 저기 한 개. 마지막 한 개. 제발 마지막 한 개 저기 있다. 원숭이 나도 그냥 간다. 가자! 와, 깼어.
오.
뭐야? 괴물들 깰백? 아, 돌아가라고? 아, 뭐야, 씨. 아, 돌아가야 되는데. 엄청 쫓아와. 거의 다 왔어. 안 돼! 아, 뭐야. 내가 내 집에 가겠다는데. 아, 한 바퀴 따돌려야 돼. 거기로 바로 들어가지 말고 한 바퀴 따돌려서 들어가기.
한 바퀴 따돌려. 따돌려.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오, 됐어. 오, 됐어, 됐어.
Shoot, he knows you're here now. You need to escape. Get to the portal. Hurry!
포탈, 포탈. 빨리, 빨리, 빨리. 문 열려. 안 돼. 문 닫아, 닫아. 오, 닫아. 아, 닫으라고. 닫아, 닫아, 닫아. 아, 탈출. 원숭이들이 지금 폭주하고 있어.
응. 아직도 안 생겨. 응.
또 여기서 달려야 되는 거야? 전력 질주! 도망쳐! 앞으로 계속 가면 돼. 아, 나 뒤에 보고 싶다. 무서워서 뒤에 못 봤어. 탈출!
우와, 이걸.
아, 보너스 조각 하나도 못 찾았네. 아, 어디? 아, 또 들어가라고? 아, 너무 무섭다. 조금 쉬었다 할게. 오늘 게임 어땠어?
응, 무서웠어.
생각보다 소리를 너무 크게 지른 것 같아. 첫 번째 게임보다 두 번째가 더 어렵겠지?
당연한 거 아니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다음 영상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